안녕하세요. 전직 형사 김민철입니다. 저는 평생을 강력계 형사로 살아왔습니다. 온갖 흉악한 사건들과 싸워왔죠. 그런데 제가 가장 가까이서 지켜봤다고 생각했던 사람의 죽음이 알고 보니 미제 사건이었어요. 그 사건을 마주하면서 저는 제가 믿었던 정의가 무엇인지, 제가 알고 있던 진실이 무엇인지 다시 생각하게 됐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겪었던 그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는 한때 전설이라 불렸습니다. 한 번 잡은 사건은 절대 놓치지 않는다는 소문이 돌았죠. 하지만 그건 다 옛날 이야기입니다. 정년 퇴임 후 제 삶은 한순간에 멈춰버린 시계처럼 무의미해졌어요. 밥 먹고 잠자고 텔레비전을 보는 게 전부였죠. 강력반에 있을 때는 밥 먹을 시간도 없었는데요. 낚싯대를 쥐고 앉아 있어도 제 머릿속은 과거의 사건들로 가득 찼습니다. 특히 제 파트너였던 이재민의 얼굴이 가장 선명했죠. 재민은 10년 전 불의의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어요. 모두가 단순 사고로 결론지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를 봤던 날, 그의 표정이 어딘가 불안해 보였거든요. 마치 혼자서 감당할 수 없는 비밀을 품고 있는 사람 같았죠. 하지만 증거가 없었어요. 저는 그날의 사건이 여전히 제 마음속 미제 사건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 제 모습을 아들 준서는 걱정했어요. 매일 아침 저를 찾아와 아버지, 이제 좀 쉬세요. 새로운 취미라도 가져보시죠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준서의 마음은 알았지만 그럴 기운이 나질 않았어요. 제게 휴식은 그냥 무의미한 시간이었습니다. 제 몸과 마음이 모두 과거에 갇혀버린 것만 같았어요. 저는 그렇게 끝없이 맴돌았죠. 제 손에 쥐어진 낚싯줄이 팽팽해지자 저는 정신을 차렸습니다. 강물에 비친 제 모습은 예전에 날카로웠던 형사 민철이 아니었어요. 늙고 힘없는 노인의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제 뺨을 세게 때렸습니다. 이제 그만하자고, 이제는 정말 쉬어도 된다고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그날의 진실을 쫓는 목소리가 들렸죠. 저는 준서에게 새로운 일을 찾아보겠다고 말했습니다. 새로운 삶을 시작해야 할 때가 왔다고 생각했으니까요. 준서는 제게 낡은 명함 하나를 건넸습니다. 자기가 아는 사립탐정 사무소인데 은퇴한 형사들에게 자문을 구하는 일도 있다고 했죠. 저는 탐탁지 않았습니다. 탐정이란 직업은 저와는 맞지 않는 일이었어요. 하지만 아들의 마음을 알기에 저는 명함을 든 채 사무소로 향했습니다. 사무실은 번화한 건물 지하에 있었어요. 퀴퀴한 냄새가 나는 낡은 사무실 안 한 남자가 앉아 있었습니다. 그 남자의 얼굴을 보는 순간 저는 온몸에 피가 식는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오규철. 저는 그의 얼굴을 잊은 적이 없었죠. 10년 전 재민과 제가 맡았던 미제 사건의 유력 용의자였습니다. 분명한 증거가 없어서 풀어주긴 했지만 저는 직감적으로 그가 범인이라고 확신했어요. 오규철은 제게 악수를 청했습니다. 그의 손을 잡는 순간 저는 10년 전 사건의 기억이 생생하게 되살아나는 것을 느꼈어요. 오규철은 저를 기억하지 못하는 척했습니다. 자신을 이제 사립탐정이라고 소개했죠. 저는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범죄자가 탐정이라니. 이것 참 우스운 일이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에게 왜 저를 불렀는지 물었습니다. 오규철은 제게 몇 장의 서류를 건넸죠. 자신의 사무소에서 해결하지 못한 사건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자신의 사무실을 한번 둘러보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가 무엇을 노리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오규철이 제게 복수하려는 것일까요? 아니면 10년 전 사건을 덮기 위해 저를 감시하려는 것일까요? 저는 그의 시선에서 묘한 경계심을 읽었습니다. 그는 마치 저를 시험하는 듯했죠. 그 순간 저는 이곳이 그냥 단순한 사무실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저는 아무 말 없이 사무실을 둘러보며 주변을 살폈죠. 제 심장은 오랜만에 뛰기 시작했습니다. 오규철은 저에게 사무실을 구경시켜주며 자신의 경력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그의 허풍 섞인 이야기를 흘려들었죠. 그의 눈을 보고 있으면 10년 전의 그날이 떠올랐으니까요. 분명한 증거를 들이밀지 못해 그를 풀어주던 날의 무력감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그러다 저는 사무실 한구석에 쌓인 박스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중 하나의 낡은 글씨로 이재민이라고 적혀 있는 것을 발견했죠. 저는 놀라 박스를 바라보았습니다. 오규철은 아무렇지 않은 척 말했습니다. 그분이 돌아가셨을 때 유품을 제가 정리해드렸죠. 가족이 없으셔서요. 오규철의 말은 마치 거짓말처럼 느껴졌습니다. 왜 재민의 유품이 오규철의 사무실에 있는 걸까요? 저는 재민의 유품을 돌려달라고 말했습니다. 오규철은 망설이지 않았어요. 제게 박스를 건넸습니다. 저는 그가 왜 그렇게 순순히 제게 박스를 넘겨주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재민의 이름이 적힌 박스를 품에 안고 저는 그를 뒤로하고 사무실을 나왔습니다. 엘리베이터 안에서 저는 조심스럽게 박스를 열어보았습니다. 그 안에는 재민의 낡은 수첩과 펜, 그리고 몇 장의 빛바랜 사진들이 들어있었어요. 저는 그날 밤새 재민의 수첩을 뒤져보았습니다. 그의 마지막 일기장 같았죠. 수첩에는 그가 생전에 고민했던 사건들에 대한 기록이 빼곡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마지막 페이지를 펼쳤을 때 저는 숨을 멈추었죠. 알아볼 수 없는 필체로 삐뚤빼뚤하게 쓰인 글씨가 보였습니다. 그의 비밀을 용납할 수 없다. 그 옆에는 O, J, S라는 이니셜이 쓰여 있었습니다. 오규철의 이름과 정확히 일치했죠. 저는 온몸에 전율이 흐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재민의 죽음은 사고가 아니었어요. 그는 분명 오규철의 비밀을 알고 있었습니다. 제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재민의 수첩을 들고 밤을 지새웠습니다. 수첩에는 그와 제가 10년 전 함께 해결했던 미제 사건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재민은 당시 증거물들 중 하나가 조작되었을 수도 있다고 의심했죠. 하지만 저는 재민의 말을 흘려들었어요. 워낙 완벽하게 조작된 사건이라 증거가 너무나 완벽했거든요. 하지만 재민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끝까지 사건을 파헤치고 있었습니다. 수첩의 글씨는 재민이 얼마나 고뇌했는지 보여주듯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나는 민철에게 이 이야기를 할 수 없다. 그가 위험해질 수도 있으니까. 라는 글귀를 보고 저는 가슴이 무너지는 것만 같았어요. 저는 가장 가까이에서 그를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저는 10년 전 사건 기록을 모두 뒤져보았습니다. 경찰 기록, 신문기사, 그리고 재민과 제가 작성했던 보고서까지. 모든 것이 너무 완벽했어요. 너무 완벽해서 오히려 더 의심스러웠죠. 재민은 수첩에 당시 사건 현장에 있던 증거물들에 대한 자세한 묘사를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단서, 증거물 중 하나가 감쪽같이 사라졌다는 사실을 기록해 두었죠. 저는 재민의 수첩을 통해 사건의 퍼즐을 맞춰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왜 혼자서 이 사건을 파헤쳤는지, 왜 그날 오규철을 만났는지 모든 것이 이제야 이해가 됐습니다. 저는 재민이 마지막으로 남긴 메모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오규철의 사무실에서 보았던 재민의 유품이 왜 그곳에 있었는지도요. 저는 오규철이 제게 재민의 유품을 건넨 이유가 제가 재민의 죽음을 파헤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오규철은 제게 재민의 유품을 건네주면서 제 행동을 지켜보고 싶었던 거죠. 오규철은 저를 가지고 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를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반드시 10년 전 사건의 진실을 밝히고 재민의 억울한 죽음을 밝혀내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제 심장은 다시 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아들 준서에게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아들은 처음에는 믿지 않으려 했어요. 저의 예민함 때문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저는 재민의 수첩과 10년 전 사건 기록을 준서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준서는 모든 것을 믿고 저의 조력자가 되어주겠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준서의 도움을 받아 10년 전 사건 현장을 다시 찾았죠. 그곳은 이미 낡고 부서진 건물로 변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기억 속의 모습은 여전히 선명했습니다. 저는 재민과 함께 사건 현장을 조사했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재민은 당시 사건 현장에서 발견된 증거물 중 하나가 조작되었다고 말했었죠. 저는 그 증거물이 어디에 있었는지 기억을 더듬어 보았습니다.
낡은 벽돌 벽과 부서진 창문, 모든 것이 10년 전과 똑같았습니다. 저는 재민의 수첩을 다시 들여다보았습니다. 수첩에는 사건 현장의 약도와 함께 사라진 증거물의 위치가 표시되어 있었죠. 저는 수첩을 보며 그 장소를 찾아 나섰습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저는 좌절했습니다. 모든 것이 헛된 일이었을까요? 하지만 준서가 저를 불렀습니다. 아버지, 여기 보세요. 준서가 가리킨 곳에는 낡은 벽돌이 하나 떨어져 있었습니다. 벽돌을 들어 올리자 그 아래 작은 틈이 보였죠. 저는 틈 안에서 재민이 남긴 작은 쪽지를 발견했습니다. 쪽지에는 오규철이 조작한 증거물이 이곳에 숨겨져 있다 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증거물은 바로 10년 전 사건에 사용되었던 증거물 중 하나였습니다. 모든 것이 오규철의 계획이었던 거죠. 저는 오규철을 만나러 갔습니다. 그의 사무실은 여전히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저는 그에게 재민의 유품을 돌려줘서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오규철은 아무렇지 않은 척했습니다. 옛 친구의 물건인데 당연히 돌려드려야죠. 저는 그의 위선적인 태도에 분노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10년 전 미제 사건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오규철은 제게 그런 이야기를 왜 하냐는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재민이 남긴 수첩과 쪽지를 보여주었죠. 오규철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오규철은 저에게 화를 냈습니다. 도대체 뭘 꾸미는 겁니까, 형사님? 이제는 과거를 잊으세요. 저는 그의 말을 무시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당신이 재민을 죽였죠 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오규철은 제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무슨 소리를 하는 겁니까? 증거도 없으면서 당장 내 사무실에서 나가세요. 저는 그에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증거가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당신이 10년 전 사건을 조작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증거물을 재민이 찾아냈다는 것도요. 오규철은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는 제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10년 전 사건을 조작한 것은 자신이었고 재민이 그 사실을 알고 자신을 찾아왔다고 말했죠. 그는 재민이 자신을 경찰에 신고하려 하자 그와 몸싸움을 벌였고 재민은 그 과정에서 사고로 죽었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의 말을 듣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제가 가장 믿었던 동료가 그렇게 죽었다니. 저는 오규철에게 재민이 남긴 모든 증거물을 건네받았습니다. 그가 10년 동안 숨겨왔던 진실들이 담겨 있었죠. 오규철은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저는 그의 이야기를 듣고 무릎에 힘이 풀려 주저앉았습니다. 오규철은 제게 내 친구 재민이가 먼저 제안했어. 사건을 조작해서 돈을 받자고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오규철의 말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제게 건넨 증거물들 속에는 재민이 직접 썼던 계약서와 그의 필체가 담긴 조작된 증거물들이 있었죠. 재민은 정의로운 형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오규철과 손잡고 사건을 조작해왔던 부패한 경찰이었습니다. 오규철은 재민이 양심의 가책을 느껴 자신을 배신하려 했다고 말했습니다. 재민이는 내게 모든 걸 폭로하려 했어. 하지만 그건 불가능한 일이었지. 저는 제 모든 믿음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제가 평생을 최고의 동료라고 믿고 지냈던 사람이 알고 보니 정의를 팔아넘긴 사람이었다니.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재민의 수첩에는 그가 얼마나 고통스러워했는지, 얼마나 많은 갈등을 빚었는지에 대한 기록이 담겨 있었어요. 하지만 그의 글은 이미 거짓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는 무릎을 꿇은 채 오열했습니다. 저의 모든 삶이 부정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 제가 쫓아왔던 정의, 제가 믿었던 신념, 그리고 제가 사랑했던 친구까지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는 사실에 저는 절망했습니다. 오규철은 제게 이제 모든 걸 알았으니 여기서 끝내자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저는 그를 잡아야 했죠. 그와 재민이 저질렀던 모든 범죄를 세상에 알려야 했습니다. 저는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저는 오규철을 체포했습니다. 그와 함께 재민이 저질렀던 모든 범죄에 대한 증거를 세상에 공개했죠. 언론은 저를 비난했습니다. 가장 믿었던 동료의 죄를 세상에 알린 저에게 비난의 화살이 쏟아졌죠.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준서에게 나는 평생을 정의를 쫓아왔다. 내 친구의 잘못을 덮는 것은 정의가 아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준서는 그런 저를 이해하고 존경하게 됐습니다. 저는 재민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비석 앞에 앉아 저는 그동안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털어놓았습니다. 재민아, 나는 내가 왜 그랬는지 이해하지 못하겠다. 하지만 나는 내가 마지막 순간에 진심으로 후회했다는 것을 안다. 나는 너를 용서하겠다. 저는 재민의 무덤 앞에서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그와의 우정은 이제 더 이상 순수하지 않았지만 저는 그를 미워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그 후 경찰청의 자문위원으로 복귀했습니다. 제 경험을 바탕으로 후배들에게 정의를 가르치기 시작했죠. 제 삶은 이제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과거에 갇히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가 믿는 정의를 위해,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계속해서 싸울 것입니다. 제 삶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끝나지 않은 마지막 수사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제가 믿었던 모든 것이 흔들렸지만 저는 결국 저의 정의를 지켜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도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